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 오늘은 10월 22일 KBL 국내농구 두 경기 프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원주 DB 대 서울 삼성 경기입니다. 원주 DB는 지난 17일 대구가스공사전에서 81대 82로 아쉽게 패배하였습니다. 경기 한때는 24점 차로 뒤처질 정도로 분위기가 좋지 않았는데 2쿼터의 약점이 그대로 드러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조금씩 힘을 내며 4쿼터에 28대 15로 분위기를 끌어올려 역전 기회를 봤는데 김철욱의 3점 슛이 터지기도 했지만 마지막 한 끗이 부족했습니다. 허웅이 23득점으로 힘을 냈지만 얀테메이튼의 부상으로 갑작스럽게 로테이션이 꼬이는 문제가 생긴 결과였습니다. 서울 삼성은 지난 19일 현대모비스전에서 81대 76으로 확실히 분위기를 주도하며 승리하였는데 후반전에 분위기를 주도한 게 컸습니다. 아이제아 힉스와 김시래의 2대2 게임이 엄청난 위력을 보였는데 힉스가 29득점 8리바운드로 골밑을 장악하고 김시래가 10득점 14어시스트로 더블더블을 기록하였습니다. 팀 3점슛 성공률이 14.3%로 단 2개에 그쳤지만 그럼에도 이길 수 있었던 이유였습니다. 제공권과 턴오버까지 우위를 가져가면서 결국 승리할 수 있었던 경기였습니다. 최종 승부 예측입니다. 원주 DB는 가스공사전에서 20점 이상 뒤지다 허웅의 눈부신 활약으로 역전까지 성공했지만 마지막 공격에서 상대에게 자유투를 내주며 분패하였습니다. 메이튼이 경기 초반 부상을 당해 빠진 공백이 컸고 김종규도 부상을 안고 경기 마지막까지 소화하였습니다. 그래도 이번 시즌 최고의 스타로 떠오른 허웅을 비롯해 정호영과 타이치 등 젊은 백코트가 힘을 내고 있고 윤호영도 짧은 시간 수비로 팀에 기여 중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반면 서울 삼성은 5경기에서 3승 2패를 기록하며 탄탄한 전력을 자랑하고 있는데 신인 이원석은 경기당 10득점 정도를 해줌과 동시에 수비에서도 존재감을 보이고 있고 김시래는 힉스와 오셰프 등 빅맨들을 누구보다 잘 이용하며 어시스트 1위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이동엽이 부상을 털고 복귀하여 수비진도 더 탄탄해졌기에 초반 선전을 이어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늘 경기에서 원주 DB는 지난 경기에서 부상을 당한 메이튼이 당분간 결장해야 하고 김종규도 정상 컨디션으로 보기 어려워 상당히 고전할 것으로 예상되어 허웅이 다시 한번 20득점 이상을 뽑아내며 팀을 이끌어주겠지만 김시래와 임동섭, 장민국이 꾸준히 득점에 관여할 삼성에 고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결국 이번 경기는 용병 싸움이 될 듯한데 원주 DB의 프리먼이 골밑에서 좋은 모습을 보이지만 힉스의 운동량을 따라가지 못할 것으로 보여지며 여기에 오세프와의 매치업에서도 힘으로 대결한다면 체력적인 저하가 빠르게 올 것으로 보여 프리먼의 휴식 시간에 삼성 빅맨들이 골밑을 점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만 원주 DB가 외곽에서 강한 수비 능력을 갖추고 있고 허웅과 빅맨진의 3점슛도 가능하다는 점을 고려한다면 쉽게 무너질 경기는 아니라고 보여 양팀 치고받는 접전 속에 근소한 차이로 서울 삼성이 승리를 가져갈 것으로 예상되기에 이번 경기는 서울 삼성 프렌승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잠깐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 매일 새로운 리뷰 업데이트 예정이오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두 번째 경기는 대구가스공사 대 전주 KCC 경기입니다. 대구가스공사가 지난 20일 창원 LG전에서 73대 92로 패배하였는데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모습이었습니다. 두경민이 15득점, 김낙현이 8득점, 전현우가 20득점을 넣었으나 에이스 앤드류 니콜슨은 몸 상태가 좋지 않아 10득점에 그쳤습니다. 상대에게 너무 쉬운 득점을 내주는 안일한 수비, 부족한 공격력, 그리고 제공권과 턴오버 문제까지 일어났는데 무엇보다 2쿼터에는 7대 26으로 어마어마한 점수 차이가 날 정도로 답답한 경기를 선보였습니다. 전주 KCC는 지난 17일 창원 LG전에서 71대 63으로 승리하며 2연승 행진을 이어갔습니다. KCC 특유의 공격적이고 화끈한 농구는 아니었지만 조금씩 분위기를 탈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는데 라건아가 12득점 7리바운드, 김지완이 13득점, 송교창이 11득점 등으로 여러 선수들이 힘을 냈습니다. 제공권과 턴오버의 열세로 점수 차이를 확 벌리지 못했으나 국내 선수들의 고른 득점 분포가 돋보였고 팀 야투율 또한 50.9%로 훌륭한 모습이었습니다. 최종 승부 예측입니다. 대구가스공사는 홈경기에서 최하위 LG에 대패하였는데 날개뼈 부상을 당했던 니콜슨이 정상적으로 경기에 나섰고 두경민도 플레이했지만 2쿼터에 10점을 넘지 못하는 졸전 끝에 완패했습니다. 경기 후 유도훈 감독이 인터뷰에서 이런 경기를 하는 팀은 프로가 아니라는 말까지 나올 정도였기 때문에 홈연전인 이번 경기에서는 선수들의 정신무장이 잘 되어 있을 것이지만 주축 선수들의 부상 여파로 완벽한 전력은 아니기에 오늘 경기도 쉽지만은 않아 보입니다. 반면 전주 KCC는 개막 3연패 이후 LG와 SK를 연파하며 분위기가 바뀌고 있는데 라건아가 경기를 치룰수록 몸 상태를 끌어올리고 있고 송교창은 경기당 15득점 이상을 기록하며 부상 여파를 지운 모습입니다. 어느 때보다 좋은 몸 상태로 경기에 임하는 이정현의 활약도 좋으며 지난 경기에서는 부진하던 김지완까지 살아난 모습을 보이고 있어 선전이 기대되는 KCC입니다. 따라서 금일 경기에서는 가스공사의 니콜슨의 몸 상태가 좋지 않아 보여 메인 용병으로 알렉산더가 나선다면 라건아에게 상대가 되지 않을 것이며 만약 니콜슨이 나온다 하더라도 니콜슨의 수비 약점이 드러난 상황이기에 라건아가 골밑에서 비벼준다면 충분히 KCC의 승산이 있어 보입니다. 또한 가스공사는 김낙현과 두경민이 뛰는 시간에 이정현과 정창영 등 돌파가 좋고 사이즈가 되는 KCC의 스윙맨 제어가 쉽지 않을 것으로 보이며 이대헌을 속도로 괴롭힐 송교창의 다득점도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수비 조직이 무너진 가스공사 상대로 템포를 극단적으로 낮추고 수비 위주의 전술을 쓰고 있는 전주 KCC가 오늘 원정 경기에서 승리하며 연승을 이어갈 것으로 예상되기에 이번 경기는 전주 KCC의 역배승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10월 22일 KBL 국내 농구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내일도 새로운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최종 분석 및 조합픽은 오픈 채팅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리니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클릭해주세요.